안녕하세요, 더기꿀입니다. 이번 교환 물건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 앞에 인스들이 있는데요. 인스가 너무 많아서 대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있고요. 이건 제 거고요. 그리고 떡메 믹스로 이렇게 있고요. 예쁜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박스테이프 제 거 두 개랑 이거는 저번에 교환했던 건데요. 박스테이프 3개 있네요. 그리고 요거 어머, 이거 귀엽네요. 예쁘네요. 이렇게 있어요. 얘도 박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슬라임이 2개 있습니다. 슬라임 보고 가시죠. 그리고 제가 인스는 세어보질 않아서 몇 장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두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께 보세요. 인스가 엄청 많아요. 떡 메모지는 다 합치면 한 50장은 될 것 같아요. 요 노랑노랑한 슬라임부터 볼게요. 선물용이라서 장갑 착용하고 만지겠습니다.
일단 이 슬라임은 부드럽고요. 부드럽고 좀 푹신한 느낌도 있어요. 그리고 쭉쭉 잘 늘어나고요. 상태 아주 very good입니다. 손에 끈적임도 없어요. 손에서 아주 잘 떨어져요. 없죠? 쭉쭉 잘 늘어납니다. 이거는 마지막 슬라임입니다. 책상에서 삐그덕 소리가 나서 죄송합니다. 이거 슬라임은 좀 얼었네요. 추운데 놔뒀더니 좀 살짝 차갑습니다. 이거 슬라임이 지금. 녹으면 더 잘 늘어날 것 같아요. 한 명이 탈출했어요. 이 슬라임도 끈적임은 없고요. 잘 늘어나고 폭신폭신합니다. 지퍼 소리 좋네요. 얘도 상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수제봉투에 넣었어요. 이거는 교환했을 때 받았던 수봉인데요. 너무 예뻐서 그대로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이 캐릭터 정말 고퀄이죠. 제가 지금까지 본 도무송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.
이렇게 짱구 좋아하는데요. 이렇게 포장을 했어요. 이번 주 교환 물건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지금까지 더기꿀의 더퍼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Bye.
This old man, he played one, he played knick-knack on my thumb with a knick-knack, paddywhack, give a dog a bone. This old man.